할렐루야. 이 새벽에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기 위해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따라 우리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정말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때까지 기도하셨던 주님처럼 저희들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도 주님만을 바라보며 기도할 때에 우리를 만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의 영광을 보기를 원합니다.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태산을 넘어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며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 태산을 넘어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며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 캄캄한 밤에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아멘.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 광명한 그 빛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오늘 찬양하며 나가는 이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귀한 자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찬송 가운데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은 온 세상 향하네. 권능의 발을 드셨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리 손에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내 주의 영광을 보 찬송 가운데 주신 찬송 가운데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을 온 세상 향하네. 권능의 팔을 드셨네. 권능의 팔을 드셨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리 손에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한 번 더 우리 고백하기 원합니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리 손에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날마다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시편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는데 특별히 이 시편 가운데 다윗의 노래 그리고 다윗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러한 고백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있죠. 그런데 다윗의 신앙 고백 그리고 다윗의 시편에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함이라는 것이죠. 이 다윗은 누구입니까? 이스라엘의 왕이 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다윗 마음 가운데 늘 염두에 두고 있는 것이 뭐냐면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시다. 그렇다면 자신은 누구인가? 하나님께로부터 이 왕위를 위임받은 자, 즉 하나님의 청지기로서의 삶을 살아간다라는 그러한 마음이 그 가운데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이시고 나는 그의 청지기로서 그의 뜻대로 이 모든 것을 할 뿐이다 라는 그러한 모습이 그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경외함이죠. 즉 다시 말해서 다윗을 다윗되게 하는 것, 그리고 다윗의 가장 큰 특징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을 두려워하고 또한 그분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 바로 다윗의 삶이고, 또한 그것을 통해 그가 이스라엘의 왕으로서의 모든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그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내 것인 것 같지만 사실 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것이고 또한 내게 부탁하신 것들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내게 맡기신 것들을 온전함으로 행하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이고 우리 삶 가운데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것들을 인내함으로 또한 주님께서 기뻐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잘 묵상함을 통해 우리에게 맡겨주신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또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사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셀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셀라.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가, 다윗은 그것에 대해서 노래하고 또한 그것에 대해서 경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쓰실 자를 찾고 또한 그에게 기름 부으시고 또한 그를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다라는 그러한 말씀이 있죠. 우리 함께 시편 사 편 삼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택하시는가? 경건한 자를 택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왜 경건한 자를 택하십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경건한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즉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자, 그가 바로 경건한 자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죠. 이 경건한 자들이 하나님을 부르며 나갈 때 여호와께서 들으신다. 또한 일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사 그의 기도를 들으신다라는 그러한 모습이 그 가운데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경건한 자는 무엇입니까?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가고자 애쓰는 자들이 바로 견고한 자들이죠. 그리고 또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며 나가는 것이 바로 경건한 자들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즉 경건한 자들의 특징은 뭐냐면 이 모든 것들의 주관자가 하나님임을 알고 또한 이 모든 것들을 이끄시는 분이 하나님임을 알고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가는 힘과 능력이 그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시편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시편 사 절에서 팔 절, 사 편 팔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하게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 신이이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경건한 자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즉 다시 말해서 편안하게 밤을 자, 잠을 잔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정말 밤에 편안하게 자는 그러한 능력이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이 잘 잘 수 있다는 것, 또한 잘 누울 수 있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이고 얼마나 우리에게 힘이 되는 일입니까? 이 다윗의 일생을 보면은 참 적이 많았습니다. 그를 죽이려고 하는 사울이라는 사람이 있었고, 또한 그가 나이가 들었을 때는 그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서 그를 죽이려고 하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또한 그의 인생 가운데 크고 많은 일들이 참 많은 것을 보게 되죠. 그런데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나에게 힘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편안히 자기도 하고 또한 눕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들으며 또한 이 말씀을 묵상하며 여러분들 삶 가운데 근심과 걱정으로 인해 저녁에 잠 못 이루시는 분들이 있다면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 가운데 단잠 자고 또한 잘 자고 잘 일어나는 그러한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가장 큰 축복이 뭐냐면 평안한 삶, 그리고 그 평안한 삶이 뭐냐면 내 인생 가운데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즉 다시 말해서 내 인생이 평범하게 살 수 있는 것, 이것 자체가 큰 은혜고 큰 능력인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 사람이 낮에 일어나서 일하고 또한 밤에 편안하게 잘 수 있다는 것, 이것만 해도 얼마나 큰 능력이고 얼마나 큰 힘인 줄 모릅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은 직장에 나가서 열심히 일하고 또한 자녀들은 학교에 가서 열심히 공부하고 저녁에 온 가족이 모여서 집에서 함께 식사를 하다가 또한 저녁에 각자의 잘, 잠, 잠자리에서 잠을 자고 또한 아침에 일어날 수 있다는 것, 이것만 해도 얼마나 큰 은혜이고 얼마나 큰 하나님의 능력인 줄 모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여호와의 돌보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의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일하고 또한 편안히 눕고 자며 또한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날마다 평탄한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늘 언제나 살아서 역사하신 주님, 우리가 날마다 주님을 높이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갑니다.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평안의 길로 인도하이사 우리가 부르짖고 간구할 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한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가정에서 편안히 자며 안식을 누리며 또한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직장에서 또는 가정에서 또는 일터에서 학교에서 최선을 다해 일하는 그러한 평범한 삶들이 늘 꾸준하게 이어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걸 의탁드리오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